콜라 얘기 그만해라. 화해하자고 그래서 얘기했더니 개, 화해는 개뿔. 존나게 까기만 하고 그 이후로 씨. 그 말을 믿는 게 아닌데 씨. 조용히 해. 콜라 같은 소리가 빠졌네 미친놈들. 뭘 아무 소리도 안 해. 툭하면 까면서. 조용히 해라. 짠나게 하지 말고. 뭐라고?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목에 걸렸다고? 너는! 지랄하고 있네. 조선시대 얘기하면서 그렇게 비아냥거리는 거 아니야. 조선시대 때 얼마나 그거한 억울한 사람들이 많았겠냐. 뭐 지금도 억울한 사람들이 있겠지만. 억울한 사람은 없, 없었겠니? 어? 양반제도, 양반제도니 뭐니, 양반이니 천민이니 그러, 그러면서 그러던 시대인데? 그냥 역사일 뿐이지. 역사일 뿐이고 그냥 조상님들 그냥 살던 시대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지. 얼마나 그 억울한 사람들이 많았겠냐 그때 당시. 그 사람 처형하는 것도 엄청 끔찍하고, 사람 처형하는 것만 봐도 어, 답이 나오잖아 딱. 얼마나 사람 끔찍하게 처형하냐 조선시대 때.
저희 집에서 한양까지 걸어가는데 일주일이나 걸리기 때문에 부지런히 걸어줘야 돼요.
뭐야 이거?
근데 저건 누구지?
너 외상값 안 갚고 어디 가는 거야, 시발놈아.
응?
너 때문에 마누라한테 쫓겨나게 생겼어.
어? 뭐하는 친구예요 친구? 친구 뭐하는 친구야?
야, 이 새끼야.
어허.
삼 일 전에 국밥값이랑 술값 안 내고 가더니 밥상까지 부숴놓고 튀어버린 거 기억 안 나냐, 이 미친놈아.
아 시끄러워. 그런 적 없어.
호호, 다 허위사실들이에요, 그런 거.
어허. 뭐야. 뭐야 무섭게 <laughs> 낫을 저걸로 사람 해치려고? 아 진짜.